오늘 뭐 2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를 할까 이렇게 고민을 좀 하다가 이게 이제 뭐 제목은 어쨌든 지금처럼 Plan B를 생각하는 경매인이 되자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봤어요. 어쨌든 뭐 지금 말씀드리는 <clears throat> 그 뭐랄까요, 주제는 이 경매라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혹시 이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닌가, 그렇다면 과연 뭘 대비해야 되느냐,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실 필요가 있다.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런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뭐 저는 이렇게 이제 변호사 생활을 해오고 있는 사람이고요. 그 경매 투자가 뭐 위험하다, 뭐 이제 뭐 저기 수익률이 좋다, 뭐 이런 이야기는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위험하다 이야기는 잘 안 하려고 그래요, 사실. 왜냐하면 누구나 이제 경매를 권하고 하는 입장에서는 보통 그 좋은 점만 이야기를 하고 또 위험하고 어둡고 이런 부분들은 좀 감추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경매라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저도 지금 이제 변호사 생활이 <clears throat> 23년 차인데 참 이게 어렵구나. 법도 어렵지만 그 경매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가만히 생각해 보면 <clears throat> 이 경매라는 게 왜 우리가 어렵게 느껴지냐면, 부동산을 자발적으로 사고 팔 때는 그나마 서로 간의 관계, 사고 파는 사람들 간의 관계가 우호적이잖아요. 서로 팔려고 하고 사려고 하고 대화도 되고, 그래서 그나마 그 물건에 대한 정보들을 좀 이렇게 가지고 접근하게 되는데, 이 경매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 예, 소위 이제 비자발적 강제거래 이런 표현을 제가 좀 써봤는데, 빚에 몰려서 어쩔 수 없이 내 물건을 이렇게 뺏기게 되는 그 채무자들의 <clears throat> 입장에서는 그 물건을 뺏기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그 경매 과정에서 뭐 집행관이든 또는 감정인이든 이런 사람들이 조사를 하러 나왔을 때 그 사람들이 기본적인 조사는 해가지만 그 물건을 뺏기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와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그 물건에 대한 상세한 정보 이런 부분들을 도와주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숨기거나 일부러 감추거나 또는 그 경우에 따라서는 <clears throat> 나중에 이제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행동들도 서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경매에 관한 정보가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는 상태로 경매에 접근을 하게 되죠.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아파트 하나 경매로 살려고 해도 그 아파트 내부 구조를 전혀 볼 수가 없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뭐 그 아파트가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평수라든지 위치 이런 것들이 같은 다른 아파트에 가서 물건을 살 것처럼 하고 한번 뒤다보고 그런 경험들 한 번씩 다 있을 겁니다. 근데 그게 그 근본적인 이유는 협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런 그 부분 때문에 이런 경매는 기본적으로 이제 위험 요소가 이렇게 잠재되어 있는, 그래서 예상치 못한 우리가 결과 이런 부분에 이를 가능성이 일반 매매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그런 그 부분이 항상 상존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그런 표현을 우리가 이제 전쟁을 할 때요, 전쟁을 할 때 적하고 싸울 때 마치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죽은 척하고 숨어 있다가 막 적이 다가오면 함부로 찌르는 거 있잖아요. 덤비고. 그런 거하고 상황이 비슷해요. 채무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는, 나는 내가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다음에 막판에 몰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아, 이 경매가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많이 다를 수 있다, 라는 부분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지금 다음에서 말씀드릴 내용들은 대부분 다 이제 법률적인 부분에서 이게 안 되면 뭐 다른 부분에 대한 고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, 이런 그 플랜 B를 생각하는 그런 차원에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부동산을 그 투자라고 하는, 사고 파는, 사서 내가 차익을 남기고 팔아야겠다, 라는 그런 거래를 생각하고 샀지만, 혹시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, 못 팔면 어떻게 되느냐, 그럼 이걸 혹시 다른 사람한테 임대를 주거나 또는 임대가 안 되면 내가 사용하거나 이런 목적까지를 좀 염두에 두잖아요, 우리가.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광의의 그 plan B를 생각하는 어떤 그 생각, 투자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차원의 이제 plan B가 필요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제일 사실 경매에서 만만하게 제일 부담 없이 생각하는 것이 뭐 아파트 같은 것들이잖아요. 사서 차익을 남기고 팔 수도 있고, 다른 사람한테 세를 놓을 수도 있고, 또 뭐 정 안 되면 내가 그냥 그 집 들어가서 살 수도 있고, 이런 식의 여러 가지 대처가 가능한 것이 이제 그 아파트거든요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 <clears throat> 이제 plan B를 생각하는 그런 그 고려, 위험들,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, <clears throat> 우리가 경매는 이제 법원 내지 뭐 공매는 뭐 캠코 이런 데서 관여를 주관을 하지만, 기본적으로는 그 거래가 일반 매매와 기본 성격은 이제 같다고 봅니다. 다만 그걸 매매는 두 사람 간에 자발적으로 거래를 하는 데 반해서 이런 법원이든 캠코든 중간에 이제 중개하는 법적인 그 강제권을 행사하는 이런 사람이 끼어가지고 매매를 한다라는 점에서만 다른데요. 근데 그 부분을 좀 간과해서 마치 이제 뭔가 공적인 힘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게 경매면 취득하더라도 안전할 것이다, 별 문제는 없을 것이다 라는 그 오인을 좀 하게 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경매라고 하더라도 그 경매가 무효가 된다거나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물건을 상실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만약에 생각한다면 근본적으로는 혹시 이게 만약에 뭐 그런 그 사태가 잘 안 일어나지만 만약 그런 사태가 일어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은 내가 낸 돈을 되돌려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. 그렇다 그러면 주로 <clears throat> 그 돈에 대한 배당을 받아간 사람들의 어떤 그 자력, 능력 이런 부분들까지 좀 생각해야 될 필요도 있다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한번 마련해 봤는데, 이 문제는 이제 등기공신력이라는 차원에서 문제가 많이 되는데, 예를 들면 등기공신력을 그냥 좀 잘 드러낼 수 있는 사례를 한번 제가 여러 가지를 한번 설명드리겠는데요. 남양주 니코틴 살인사건이라고 그 내연남과 짜고 남편을 그 니코틴 원액으로 이렇게 살해한 사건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최근에 형사재판 2심에서 두 사람 모두에게 그 무기징역이 선고가 됐어요. 그런데 이제 이게 <clears throat> 그 민사적인 문제가 이제 나중에 최근에 판결로도 나오고 해서 언론에 소개가 됐는데, 이 그 부인이 남편을 그 살해하기 직전에 그 혼인신고서를 위조를 해가지고, 혼인신고서를 일단 하고요. 그 다음에 남편이 이제 사망을 하니까 남편 소유 부동산을 상속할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다음에 그 바로 직후에 그 부동산을 이제 다른 데 처분했죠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 나중에 이런 그 범행이 이제 드러나고 나서 그 남편의 조카, 그 남편이 그 자식이 없었던 상태에서 그 이제 부인하고 그렇게 혼인생활을 하다가 살해되었는데, 그 남편의 조카가 이제 적법한 상속인이다 라고 해서 그 남편의 조카가 그 부동산을 취득한 사람에게 그 부동산을 돌려달라, 이런 소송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법원에서는 결론적으로 그 사람, 선의로 취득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보호받을 수 없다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판결이 선고됐고, 그 이제 언론에 많이 이제 좀 그 언론에서 보도가 됐는데, <clears throat> 이게 처음에는 저도 이제 그 보도를 보고, 아, 이게, 상속 결격이라고 해서요. 상속 결격인 줄 알았어요. 기자가 이제 그 법리적인 부분을 자세히 소개를 못 해가지고, 저도, 아, 그 이제 상속권자가 피상속인을 살해하게 되면은 상속 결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정상적인 부부인데, 원래 부부였는데 남편을 살해해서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상속 자격이 없어서 그게 무효가 된 그런 경우인 줄 알았는데, 판결을 찾아보니까 그게 아니라 그 혼인신고서까지 아예 위조를 했더라고요. 오랫동안 산 부부가 아니라 최근에 살다가 그냥 저런 일을 벌이고 그런 상태였는데, 어쨌든 혼인신고서가 이제 그 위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혼인무효다. 그러니까 결국은 원인무효로 해서 그 매수자는 보호받을 수 없다라는 그런 판결을 했는데, 그 원인무효 사유가 그 상속 결격이라고 하더라도 역시 대법원 판례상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그렇다 보니까 그 사람, 선의취득자 입장에서는 참 황당하죠. 그런 경우가 우리 등기 공신력이 없는 우리 제도 하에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. 지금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게 경매에서도 마찬가지다. 그런 이야기를 지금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물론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여기 경매 관심 있어서 오셨지만 경매뿐 아니라 일반 부동산 거래 또는 뭐 사회생활, 다른 일반적인 법률 행위를 하는 그런 사회생활에서도 하시기 때문에 그것은 거의 사실은 같은 패턴으로 같은 원리로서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선의로 뭔가를 했다고 하더라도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을 수 있다 라는 그런 부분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 이제 개명 절차를 이용한 부동산 사기 사건인데, <clears throat> 이 천안에 있는 토지가 홍길동 명의로 되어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요. 이것을 이제 사기범 일당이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대출을 받는, 자기 것인 것처럼 해서 대출을 받아야겠다라고 그런 공모를 한 그런 사건입니다. 그래서 그 1단계로 사기범 중 한 사람이 이제 그 홍길동, 토지 소유자 홍길동 이름으로 개명을 해요. 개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치 이제 그 사람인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런데 요 토지를 이제 그 찍은 이유가 이게 오랫동안 거래 관계가 없고 또 저당권 같은 권리 설정도 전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출도 좀 많이 받겠죠. 저당권이 없으니까 대출도 많이 받고, 그 다음에 혹시나 이 부동산에 대해서 저 사람이 진짜 맞아? 뭐 몇십 년간 거래가 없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이 대출 받겠어 이렇게 나타나니까 이게 저 사람 맞아? 라고 의심을 할 때 등기부상 이해관계인을 조사할 수가 없어요. 뭐가 좀 매매로 건너가고 뭐 저기 저당도 설정되고 뭐 이래야지 혹시라도 좀 이렇게 한번 탐문 차원에서라도 뭔가 할 수 있는데 그게 전혀 안 되는 땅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땅을 이제 찍었고요. <clears throat> 그 옛날 부동산 같으면은, 옛날 등기부 같으면은 소유자의 그 주민등록번호가 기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옛날 그 우리가 지금 이제 전산화된 등기부 이전에 보통 보면 구등기부 내지 폐쇄등기부라고 하는데, 그걸 보게 되면은 간혹 그 주민등록이 번호가 기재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어느 시점부터 아마 그게 80년대인지 90년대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. 어느 시점부터는 그게 소유명의자 특정을 위해 가지고 그걸 기재하도록 그렇게 이제 등기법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 부동산은 그 오랫동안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소유자 이름만 있고 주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주민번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마치 개명한 홍길동이 그 진짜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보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일단은 그 부동산을 이제 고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요 사람들이 이제 그 한 번 더 이제 속이기 위해 가지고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받는 게 목적이었는데 금고에 금고를 속이기 위해서 다른 법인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법인 앞으로 이전 등기까지 했어요. 그러니까 홍길동 명의로 되어 있는 것을 A 법인 앞으로 이전 등기한 다음에 A 법인이 대출받는 이런 방법으로 이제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 단계를 더 이제 희석을 시킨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제 사기가 일어났고 범인들도 다 잡혀서 처벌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게 민사적으로는 이제 어떻게 해결되느냐. 등기부상으로는 새마을금고가 37억 빌려주고 저당자본, 그 저당권이 남아있을 텐데, 그럼 해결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면, 그 실제 홍길동 소유 의사와 무관하게 이루어진 무효인 등기가 되거든요. 저당권 설정이. 그 다음에 물론 뭐 A 법인 앞으로 이전 등기도 무효가 되죠. 그죠? 그죠? 그러니까 A 법인 앞으로 이전 등기, 그 다음에 이루어진 근저당 설정 등기 다 무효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실제 소유자인 홍길동이 소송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다 지워지게 됩니다. 그렇다 그러면 실질적인 나중에 종국적인 그런 피해자는 새마을금고가 될 가능성이 크죠. 물론 뭐 새마을금고는 사기범 일당을 상대로 배상 청구를 할 수 있겠지만 돈이 있겠어요? 전혀 없죠. 그래서 이런 이제 원인무효 이런 사건들이